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기업들이 그 뭐 식품 장비가 워낙 고가고 또 기업들이 영세하다 보면 뭐 아이디어나 뭐 이런 뭐 생각들이 있어도 제품으로 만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저희가 이런 애로사항들을 해결하기 위해 이쪽에 그 1,000평 정도로 작업장을 구축을 해서 뭐 다양한 장비를 갖다 놓고 기업들이 뭐 아이디어를 제품화 그리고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지원을 해주는 공간입니다. 그래서 뭐 작업장은 총 뭐 1,000평 정도 되고요. 130개 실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한 식품 유형들은 모두 다 이쪽에서 시생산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테스트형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기업들이 지금 뭐 가장 애로사항이 있는 것들이 정말 이제 소량을 해보고 싶은데 이제 뭐 OEM 전문 공장이나 이런 데 가보시면은 이제 뭐 MOQ라고 해서 최소 단위가 보통 10만 개, 20만 개, 50만 개 뭐 세트로 이렇게 생산을 할 수밖에 없는 실정인데요. 저희는 최소 뭐 100세트, 50세트 기업이 요청한 대로 이쪽에서 생산을 해보고 뭐 샘플로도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. 시장 반응을 본다던가 뭐 소량 만들어서 바이어를 만날 때 쓴다던가 이런 형태로 이쪽 공간을 활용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저희가 이제.